오늘 오전 애리조나주 글렌데일의 한 고등학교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숨졌습니다. 김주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총격이 발생한 곳은 애리조나 글렌데일에 있는 인디펜던스 고등학교. 경찰은 이번 총격으로 두 명의 열다섯 살 여학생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. 여학생 중 한 명이 다른 여학생에게 총격을 가한 뒤 자살했거나 아니면 둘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건을 조사 중이라고 밝힌 경찰도 추적 중인 용의자가 없다고 밝혀 이 같은 사실을 뒷받침했습니다. 두 여학생의 신원과 관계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총격 직후 학교와 주변 지역은 일시 폐쇄됐습니다. 소식을 듣고 수백 명의 학부모들이 학교 앞으로 몰려왔지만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 애를 태웠습니다. 교내 안전을 이유로 모든 학생들의 휴대전화 사용이 금지되면서 자녀와 연락이 끊긴 학부모들의 항의도 이어졌습니다.
I won't feel better until I have him in my arms and know that he's okay.
혼란이 커지자 해당 교육구인 글렌데일 유니언 교육구는 신원 확인 후 부모들을 자녀들이 있는 학교로 이동시켰습니다. 일부 학생들은 부모의 동의를 얻어 귀가 조치됐습니다. 이번 사건 발생 직후 인근 열일곱 개 초등학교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학교를 폐쇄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주원입니다.